병들었을 때 다시 살아나는 마음. 고요한 치유의 말씀. 노자, 공자, 장자. 성경에서 찾다. 병은 마치 오랫동안 무리한 가지 끝에 피어난 균열처럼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찾아옵니다. 눈에 띄지 않던 피로, 누적된 생각, 눌러온 감정들. 그 모든 것이 몸이라는 나무의 껍질을 깨고 아픔으로 돋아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약함에서 다시 살아나는 법을 배웁니다. 건강을 잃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삶의 속도가 아닌 삶의 깊이를 바라보게 됩니다. 삶의 진짜 목소리를 듣습니다. 아픔은 고통이지만 그 고통은 우리 존재의 바닥에서 시작되는 성찰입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이 말씀은 단지 몸의 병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의 불안, 조급함, 끝없는 욕망의 병까지도 주께서 치유하신다는 깊은 선언입니다. 몸이 병들었을 때 우리는 약함 속에 살아있음을 배웁니다. 하나님은 그 약함 속에 거하시며 우리를 다시금 생명의 길로 이끄십니다. 노자가 말합니다. 사람이 살아있을 때는 부드럽고 약하지만 죽으면 굳어지고 강해진다. 풀과 나무도 살아있을 때는 부드럽고 푸르지만 죽으면 마르고 굳어진다. 그러므로 굳고 강한 것은 죽음의 징조요. 부드럽고 약한 것은 삶의 징조이다. 병으로 약해졌을 때 우리는 비로소 부드러움의 힘을 알게 됩니다. 치유는 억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몸과 마음을 가장 깊이 쉬게 하며 자연의 순리를 따를 때 회복은 스며듭니다. 억지로 고치려 하지 않고 자연에 맡기듯, 시간에 맡기듯 말씀에 귀 기울일 때 회복은 아주 천천히 찾아옵니다. 예수의 고난은 우리의 회복을 위한 길이었습니다. 그분이 상함으로 우리는 회복을 받습니다. 사랑은 때로 상처를 짊어지는 방식으로 전해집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의 고난은 우리의 고통을 대신 짊어진 사랑입니다. 장자는 말합니다. 진정한 삶은 상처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다. 오히려 그 상처를 품고 더 깊은 평안으로 나아간다. 몸이 아프고 마음이 무너지더라도 그 안에 다시 사는 힘은 함께 깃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끝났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곳에서 주님은 우리를 다시 일으키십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병은 몸의 고장뿐 아니라 기도가 사라진 마음의 신호이기도 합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며 그를 다시 일으키실 것이라고. 장자가 말합니다. 참된 사람은 병이 들어도 두려워하지 않고 죽음이 다가와도 놀라지 않는다. 그는 알기 때문이다. 삶은 빌려온 것이며 때가 되면 되돌려줘야 한다는 것을. 장자가 말하듯 삶은 받은 것이고 흘러가는 것입니다. 고통을 억지로 밀어내지 않고 그 의미를 받아들일 때 우리는 고요한 회복을 경험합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병이 들어도 곧바로 마음을 다잡았다. 몸이 약해도 도는 굳세다. 기도란 몸이 약해졌을 때 다시 마음을 굳게 하는 힘입니다. 기도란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용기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물을 좋아하고 어진 사람은 산을 좋아한다. 지혜로운 이는 움직이고 어진 이는 고요하다. 지혜로운 이는 즐기고 어진 이는 오래 산다. 기도는 고요한 산처럼 깊고 믿음은 흐르는 물처럼 유연합니다. 공자가 말하듯 지는 움직이는 지혜, 이는 머무는 사랑입니다. 병들었을 때 우리는 기도를 통해 다시 움직일 힘을 얻고 하나님의 인안에 고요히 머물 수 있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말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이 기도는 어떤 교리나 지식보다 더 깊은 신뢰의 고백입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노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스스로를 드러내지 않으면 오히려 온전하게 된다.
몸이 아플 때는 스스로를 내려놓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 내려놓음 위에 치유가 천천히 고요히 피어납니다. 장자는 말합니다. 아픔은 삶의 일부이다. 그러나 그 아픔 속에서도 길을 찾을 수 있다. 그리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몸이 약해지고 마음이 무너질 때 하나님은 더욱 가까이 오십니다. 약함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그곳에 말씀의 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몸이 아픈가요? 마음이 지쳐 있나요? 억지로 고치려 하지 마세요. 당신 안에는 이미 치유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연을 따르듯 하나님의 때를 믿으며 오늘은 그저 이렇게 말해보세요. 주님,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병은 몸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영혼 깊은 곳에서의 부름일지도 모릅니다. 노자, 공자, 장자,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속삭입니다. 억지로 고치려 하지 마라. 그저 스스로를 내려놓고 조용히 그분께 마음을 맡겨라. 치유는 내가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맡기고 기도할 때 오는 선물입니다. 회복은 애쓰는 행위가 아니라 맑아지는 상태입니다. 예레미야가 다시 고백합니다. 나는 고칠 수 없습니다. 주님, 당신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